자, 여러분들 시바이누 급등이 이미 예견된 사실이었다는 것을 아십니까? 마크 저커버그가 이끌고 있는 이 메타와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그록이 각각 시바이누의 급등 날짜를 예언을 했었다고 하고요. 실제 시바이누 그 이후로 엄청난 급등이 나와줬죠. 자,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 모든 내용들을 다 밝혀보겠고요. 시바이누로 국내 십일 위 재벌이 되었다는 이분처럼 부자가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들 준비했으니까요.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자, 현재 어마어마한 자금들이 지금 시바이누 코인에 모여들고 있죠. 시바이누 코인의 일정이 제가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십일월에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미 이 전세계 글로벌들이 만든 에이아이 플랫폼들이 이러한 부분들, 시바이누의 전체적인 펀더멘탈과 진행이 되는 그런 이슈들을 같이 놓고 분석해 봤을 때 급등은 십일월 사일에 시작이 됐다는 것이고요. 이 메타, 즉 마크 주커버그가 이끄는 메타, 그리고 그록, 지금 일론 머스크가 이끌고 있는 에이아이죠. 이 두 개의 기둥과도 같은 전 세계적인 에이아이 그룹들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시월 사일에 시월 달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시월 달에 급등이 나오고 나서 그게 십일월까지 이어지는 그런 그림이 나온다라고 예측을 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상당히 구체적인 그런 시점을 예측을 했다는 것이고요. 페이스북이 만든 메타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조금은 보수적으로 잡았고, 그리고 그록이 만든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공격적으로 시바이누는 엄청나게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했는데, 두 에이아이 모두 공통적으로 이야기한 사항이 뭐냐면 시바이누의 주요 이벤트인 시바콘이 진행되기 전에 이 차 폭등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우리는 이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또다시 큰 일을 또 터뜨렸죠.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에 열린 새로운 로봇 택시를 타고 청중을 만나러 갔고요. 당연히 일론이 직접 탑승을 하는데요. 이 택시는 인공지능 에이아이로 작동하며 페달이나 스티어링 휠이 없습니다. 그야말로 자율주행을 현실에서 실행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진짜 놀라운 건 여기부터입니다. 테슬라의 로봇 택시에 시바이누가 탑승하고 있는 사진이 공개됐었는데요. 도지코인의 공식 X는 일론 머스크에게 놀라움을 표현하는 트윗을 적었었습니다. 직역을 해보자면 안녕하세요 일론 머스크, 이건 시바이누 택시인가요? 라는 뜻인데요. 테슬라가 이번 로봇 택시에 시바이누를 이렇게 태우고 채택을 했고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시바이누가 탔다라는 점인데, 자, 이거 명백하게 도지와 시바이누를 폭등시킬 그런 의도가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에 도지와 시바이누는 폭등을 했죠. 자, 결국 코인은 누군가의 의도대로 움직인다. 자, 이 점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시바이누는 과거에도 테슬라 소스코드에 깜짝 등장하면서 결제 수단 가능성을 제기했었죠. 머스크는 말씀드린 행사를 통해서 자율주행을 성공시키면서 시바이누를 화폐 수단으로 채택할 수 있다라는 뉘앙스의 발언을 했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고래들의 관심도가 엄청나게 높아졌고 이십사 시간 만에 조개의 시바이누 코인이 이체가 되면서 급등 시그널을 알렸는데요. 자, 그리고 트럼프 소유로 추정이 되는 지갑 주소가 코인에 엄청난 금액을 투자하고 있다라는 기사도 있는데, 자, 이건 해외에서 음모론자들이 엘리트만이 아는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존재한다라는 신호로 해석이 되고 있죠.
자, 그래서 이런 엄청난 양의 코인들이 실제로 어떤 용도로 쓰이는지, 그리고 권력자들 간의 비밀 거래에 사용된 것인지, 이번에 트럼프가 오천억 원에 달하는 금액을 코인으로 뿌렸다는 그런 이런 소문이 미국 커뮤니티에서 이슈가 되면서 퍼지고 있는 현재 상황인데, 이렇게 코인은 실제로는 음모론이 아니지만 음모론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거물들의 행보를 주목을 해야 되고요. 저는 현재도 그렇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밈코인들에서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천이십사 년도 밈코인의 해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동안 가장 크게 올랐었던 코인 리스트를 보게 되면 밈코인들이 상위권을 휩쓸었습니다. 상승률 상위 스무 개 중에 열세 개가 밈코인일 정도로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하기도 했었고요. 게다가 코인 천재 무라드 마흐무도프는 앞으로 밈코인들이 엄청난 상승을 할 것이고 밈코인 슈퍼사이클이 온다고 토큰 이공사구에서 발표를 하기도 했었죠. 이처럼 밈코인들은 단순한 재미를 넘어서 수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고 실제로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한 사례가 무수히 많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러한 흐름들은 지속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더욱더 새롭고 유용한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탄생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이들은 기존의 성공적인 밈코인들을 벤치마킹해서 더욱더 창의적인 방식으로 투자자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에이아이와 결합한 밈코인, 엔에프티와 결합한 밈코인 등 기술과 트렌드가 접목된 새로운 유형의 밈코인들이 등장하고 있고 앞으로도 시장에서 큰 기회를 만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태까지 엄청나게 성공했던 밈코인들은 전부 디더블유에프 랩스, 윈터뮤트와 같은 마켓 메이커가 존재합니다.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는 어떤 마켓 메이커들이 개입을 했는지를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강조를 드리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밈코인을 발행하는 재단 조사에서부터 밈코인 tokenomics 구조를 파악하고 그동안 성공했었던 밈코인 성공 공식을 따르고 있는지, 커뮤니티는 구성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다빈치 제레미, 일론 머스크, 아서 헤이즈, 무라드 마흐무도프, 저스틴 선과 같은 코인계 핵심 인물들이 개입을 하거나 해당 지갑 주소로 매집을 하고 있는지, 창펑 자오 같은 인물들이 개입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따져봐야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밈코인은 아시다시피 테마적인 성격도 띠고 있죠. 그래서 오징어 게임 코인 같은 경우는 오징어 게임 투가 출시되기 정확히 한 달 전부터 작업이 되어서 일만 프로 정도 오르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예상되는 테마들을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그래서 앞으로 엄청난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제가 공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공개해 드리는 코인들은 이렇게 매수 근거가 명확합니다. 확실한 혁신성이 있는지 여부, 창립자의 네트워크, 장기적 가치 상승 가능성 등등을 다 따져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말씀드린 기준으로 진행 중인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정말 크게 상승했었던 코인들 이미 예전에 다 언급을 드렸었고요. 파트코인과 버추어스 이미 상승의 기류가 포착되었었던 코인들이죠. 구체적인 내용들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전부 무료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정확히 얼마 정도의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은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자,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구오 공공칠삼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께서 코인들은 어떤 걸 사야 되는지 직접 공부를 해보실 수도 있고요. 각종 고급 정보 루트를 전부 다 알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제가 언급드리는 종목들 중에서는 초창기 시바이누와 같은 종목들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